예, 스님 안녕하십니까?
예, 이 대표 축하드리고 고맙고.
네. 예.
자, 이번에 뭡니까?
자, 어, 정치 쪽에서 이제 조금 눈을 돌려서요. 어, 이번에 이제 연예계 쪽입니다.
음.
네.
아, 예능 쪽으로 가볼까?
예. 어, 이번 이 미스터 트롯 쓰리가 사실 끝난 지 조금 됐는데 이분 인기가 좀 심상치 않아요.
음. 예. 예.
빈예서 양.
예, 빈예서 양, 나도 전체는 안 봤는데, 아, 유튜브를 안 보면서 내가 이해 유튜브는 봤어.
네. 어.
잘하더라, 노래. 잘하고, 할머니가 키웠거든.
예.
그런데 이 애가 사주가 굉장히 좋아요.
음.
엄마가 어디 있는가 모르, 죽었는가 살았는가, 엄마가 어디 있는가 모르겠는데, 저거 아빠도 내가 티비에 본 것 같은데, 어, 이 애가 임진생이거든.
음.
열세 살. 구월 삼십일인데 임진 경술 무인, 시는 정확하게 모르겠고, 아마 내가 그만 미리 잡아서 그만 사주제로 할 때 미시고 아름다운 마음을 가지고 있고, 뭐 영리한 머리에다가, 아, 깡기 있고 끈질긴 노력하고, 아, 얘는, 어, 지가 잘하면 출세를 할 수 있는 애기인데,
네. 네.
탄생부터가 힘든 애기였어요.
음.
탄생부터 힘든 애기인데, 이 애가, 아, 지가 좋아서 할머니 부르는 노래 부르는 게 좋아서 노래를 할머니 불러서 하니까 따라서 불러가 트로트 가수를 갔는데,
네.
나는, 어, 빈예서 양한테는 지금 지가, 아, 성인 될 때까지만 노래를 하고, 대학생, 대학 졸업 때까지만, 아, 대학은 나는 노스쿨을 가라고 싶어요.
네.
노스쿨을.
음. 어떻게 보면 전혀 지금과는
완전히 지금과는, 음, 덩 떨어진 쪽이지.
다른, 네.
왜냐하면 얘 사주를 내가 보고 있으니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음.
얘가 연예인으로 지금은 잘 나가고 지금 노래 잘하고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 각광을 받고 있는데, 야, 얘가 나중에 돈을 알고 돈을 붙으면은 그때는 할머니도 돌아가시고 안 계시기고, 하, 너무 앞이 깜깜해요.
네. 음.
어, 유명한 가수들이 크리 이름 날리다가 이름처럼 저 이슬처럼 사라진 사람들이 많거든요. 연예계에는. 나는 비, 예서양이 아, 첫째 부모하고 같이 어, 살면서 부모의 아름다운 사랑을 못 느꼈다. 대신에 할머니의 사랑을 받고 자랐다. 그것이 지가 앞으로 성인이 돼가 커가는 과정에서 지금에 오는 것보다 그때 트라우마가 엄청나게 클 것이다. 그래서 얘가 견디고 가려면은 얘는 어, 공록을 먹어야 돼요.
음.
앞으로 삶이 부드럽게 가려면은 에, 공록을 먹어야 되고 국가의 일을 해야만이 된다는 뜻이에요.
흘러가려면 예.
내 이야기는. 그리고 사주가 그래 돼 있고. 그래서 지금 지가 좋아하는 거 공부하면서 열심히 하고, 어, 이십 대 넘고 고등학교 졸업하고 대학 가가지고는 어, 대학도 좀 일반 예능대학 이런 쪽 말고 어, 좀 그런 대학을 가, 가가지고 노래는 부르더라도 그쪽으로 대학을 공부를 하면서 어, 대학은 조금 로스쿨 쪽으로 갔으면 좋겠다.
예. 네. 음.
음. 그러고 나서 아니 금판사 돼가지고 허, 하다가 어, 가수 되지 마는 법 없잖아.
어, 그럼요.
어, 전직 가수니까.
네.
그래서 나는 일단 간을 쓰라고 싶어요.
음.
그러고 나서 인생을 정해도 늦지 않다. 꼭 내가 그걸 전해. 만약에 이 애가 내 옆에 있고 저 할머니가 내 옆에 있다면은 꼭 그걸 해주고 싶어요. 내가 이 애 이미 관상도 다 봤고 나이도 알고 있고
예.
내가 한 번은 찾아갈 거예요. 가까이 있는 건 아니까.
어, 그쵸. 사실 여기서 많이 멀지 않습니다.
멀지 않거든요.
예.
찾아가서 내가 어, 지금 큰 애기들은 아직 한참 얼굴 관상이고 수상 이런 게 다 바뀌거든요.
네.
지금 이애 사주를 가지고 논할 거는 못 돼요. 근데 뭐를 가 논할 수 있냐면 어, 천간지지와 팔자를 가 논할 수가 있고 태아령을 가 논할 수가 있어요. 엄마 뱃속에 나왔던 사주. 지금 보는 운수 사주는 아무것도 아니고 그건 아직까지는 그런 성인이 돼야 논해야 될 끼고 학생이나 어린아이로서 논할 게 못 돼요. 못 되기 때문에 그런데 그거는 아무것도 없는데 이 애가 엄마 뱃속에 나올 때 가지고 온 그 사주가 만만치가 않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애가 임진, 경술, 무인 요 세 개만 보라고. 용, 개, 범. 우리 아니 우리 지금 뭐 솔직히 말해서 우리 지금 이 사장 생각에는 이 정도 이 세 개만 딱 놓고 봤을 때 지금 사주 중에서도 좋은 것만 들어가 있잖아. 이 대표 봤을 때 그렇잖아. 이게 딱.
그쵸? 예.
용, 개, 범.
네.
신은 정확하게 모르니까.
네.
용암할 때도 제일 사주 중에서도 좋은 쪽만 가 있거든.
네.
무슨 말 알겠죠?
예.
그래서 내가 이야기를 그래 하는 거야. 그래서 얘는 지금부터 어, 고등학교 삼 학년까지만 아직, 아직까지 육 년, 육 년 더, 이빠이 육 년, 칠 년 남았거든? 응?
네.
칠 년 실컷 공부해가면서 노래 부르고 돈도 좀 벌고, 어? 하고 나서 대학 가서는 정상인 공부를 해라. 공부를 해가지고 노스쿨 쪽으로 가든지 행정고시 쪽으로 가든지 예문고시 쪽으로 가든지, 물론 무조건 고시를 따라.
나랏밥을 먹는
나라 빨아먹는 고시를 따라. 자기를 가지라. 그러고 나서 일 년을 먹든 이 년을 먹든 나라 빨아 먹었다가 나와라. 그냥 일반 오 급 칠 급 이런 공무원이 되라는 뜻이 아니에요, 나는.
예.
그런 시험을 얘는 대학교 들어가서 시험 쳐도 합격할 수 있어요, 공무원 시험.
음. 그게 되게 좋은가 보네요.
그런 머리를 가 있는 애니까. 어, 가 있는 애니까. 내는 왜냐면, 어, 내 손주 같은 애기 때문에 내가 내 손주보다도 뭐 상 나이도 어리, 내 손주 지금 큰 놈이 나이가 지금 장가 갈라 다녔더니 지금 왜 내가 이 말을 하냐면은 그냥 일반 철학을 보는 사람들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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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이럴 수도 있어요.
음.
그런데 나는 일반 철학을 보는 것이 아니거든요. 나는 어, 지금 이제 내가 느끼고 있는 상기를 느끼고 있기 때문에 어, 내가 지금 신통, 영통, 법통을 하고 있잖아요.
네. 예.
지금 형통 공부를 하고 있는 사람인데, 그러면 내가 지금 어, 서울 있는 사람하고 내하고 전화통화를 해가지고 사주를 봤을 때 그 사람들을 집에 내막을 내가 안 보고 어느 정도 알 수 있는 거는 그거는 내 영역이 아니면은 알 수가 없잖아요.
네. 음.
근데 그건 학문으로 풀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그거는.
음.
그래서 내가 이야기를 해, 해주는 거예요. 이 얘기는 그걸로 가야 된다. 그래서 내가 시간이 많으니까 지금 노래 부르니까 와 모정 부르면 기가 막히게 부르다 눈물이 그래서 내가 눈물이 그래서 나다니까.
이 그 어린 나이의 감성이 아니죠.
어.
예.
이제 모정 그 부르는 거 보고 내가 와 나도 한때 조금 이 연부를 이제 조금 한 노래 한다고 했는데 그거는 노래라고 할 수도 없고, 이 우리 지금 요즘에 그 트로트인가 이 새 조선에서 티비 조선에서 만들어가 나와가지고 지금 엠비씨에 가 있는데
예. 네.
지금 뭐 옛날에 뭐 걸그룹도 상관없고 지금 완전히 트로트 그 길로 지금 옛날 시대로 지금 돌아와 있잖아. 지금 시대가.
음.
이 옷도 그렇고 유행은 돌고 도는 거거든. 그래 우리가 이 대표 보통 사람들이 사주를 보면서 뭐 뭐 뭐 철학이나 뭐 하다 보면 오행 삭고 그러잖아.
네.
오행, 육각, 구궁, 팔캐 삭고, 이?
예.
뭐 지리, 뭐 뭐 천, 천문 지리 삭고 이래서 하던데
예.
오행을 뭐라, 뭘 오행이라 할까?
오행?
오행. 오행을 잡아온 게 태양을 기준으로 잡았을 때
네. 네.
태양 옆에 붙은 행성 다섯 개를 잡으면 돼.
어, 그, 지, 화.
수, 금, 지, 하, 목.
네.
요 다섯 개가 오행이잖아.
네.
근데 우리 지구에서 오행이 있단 말이야. 지구의 오행은.
네.
그걸 따지고 왔을 때. 그래, 그걸 가지고 이름 짓는 사람들이 그걸 가 별자로 이름 만들어가지고 이래가지고 오행을 해가지고 어, 이래가 막 이름을 지었는데 그 이름은 그렇게 짓는 게 아니야.
음,
별로가 이름을 짓는 게 아니고 오행은 천간지지와 팔자와 태아령과 아빠 엄마의 그걸 가지고 아들 이름을 지어줘야 되는 거거든. 다섯 가지를 보고 이름을 지어야 돼.
음,
작명을 하면 딱 보통 뭐 두 가지 세 가지 보고 이름 짓거든. 이름을 작명할 때 다섯 가지 보고 이름을 지어야 돼. 무슨 말 알겠어요?
예.
예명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내가 이제 어, 빈예석이가 지 본명인지 모르겠는데
네.
이름도 내가 마음에 걸리고 얘가 내 본명이 알기를 바래요.
네. 음,
그래서 내가 오방을 그 오행을 묻는 거는
음.
우리 지구에서 오행이 일 번이 뭘까? 동서남북.
아, 예.
원래 북동남서.
네.
그 다음에 내가 섰는데 여기가 토라.
아,
내가 가운데 서면 그가 토라 무조건. 내가 선 데가 토고, 원래는 지금 동서남북 그런데 그런 게 아니고 북동남서토 이렇게 되는 기라. 그러면 청, 이제 북은 수거든.
예.
수, 목, 하, 금, 토. 근데 요리 되면은 내가 지금 말하는 거 뭐 저 우주에서 오행하고 틀리잖아.
예.
우주에서는 수로 맞잖아. 그 뭐 우리가 볼 때 우리 지금 인간산 지구에서는 금은 서쪽을 금이라거든.
예.
수는 북쪽이 수고, 그럼 수로 맞아. 수는 먼저 뭐 수, 어? 목, 동쪽이 목이거든. 풀은 목. 남쪽이 불이란 말이야. 하. 서쪽이 금이란 말이야. 그 다음에 내가 쓴 자리가 토라. 그걸 오행인데, 그런 게 사람들이 지구에 사는 나를 놔놓고 별자리를 보고 이름을 짓는데 오행을 하고 수금지 화목 이래비 뭐 안 맞잖아.
네.
그래서 공부로 푸는 거고 틀리다는 뜻이야. 그래서 내가 우리 빈예서 양은 내가 이 봤을 때 노래도 좋고 잘하고 진짜 잘해. 아까워. 그게 그냥 거긴 아까우니까 실컷 불러라. 부르고 열심히 부르고 돈도 좀 벌고 할머니한테 잘 사랑도 받고 많은 엄마 아빠도 사랑 못 받은 거, 어? 전 국민의 사랑 좀 받고 고등학교까지 나와가지고 대학 가서는 공부를 좀 해라. 하고 우리나라 국가에서 치는 고시 세 개가 있잖아요.
예.
옛날에는 사법고시, 행정고시, 임용고시 세 개가 있잖아. 그 고시 세 개 중 한 개를 고시를 해라. 그러고 나서 일 년 하든 이 년 하든 하고 나서 또 노래 부르든 마든지, 아이 그럼 사법고시 떠가지고 노래 부르는 가수라는 사람이 있다 소리도 들어볼 수도 있잖아. 행정고시 해가지고 뭐 했다 소리 들어볼 수도 있잖아. 내 이야기는 그 이야기라. 이게 사주 이야기 나와 있는 거니까 그래 묻는 겁니다. 자, 감사합니다.